오호! 어디 아프다고? 아, 배그하고 싶다고? 아니, 내가 레식이 안 하고 싶을 수도 있지. 네, 설원맵이에요. 이게 나온 지 며칠 됐는데 내가 좀 느리잖아? <laughs> 와, 눈덩이를 던져. 여기 대기실에서 이제 그거 음성 채팅 못 하나봐요. 오, 신기한데? 약간 좀 눈이 와서 큰가? 되게 삭막하다. 타이완 넘버. <laughs> 이거 보니까 발전기 생각나. 여기 쪼그려 앉아가지고 대바대 발전기 이렇게 돌리고 있어야 될 것 같아. <laughs> 이름이 다 마을이 되게 많네요. 근데 약간 산옥이랑 느낌이 비슷하다. 어디로 가지? 네, 발전기. 왜 발전기라고 들었어요? 여기 한번 가볼게요. 진짜 귀에 음란마귀가 씌었네. 왜요? <laughs> 발전기라고 할 수도 있지. 죽으러 간다니. 이제 둥 하면서 내리는 소리 안 나. 과연 이 맵은 어떨지 궁금하다. 아니면 여길 가볼까? 캐슬? 캐슬인가? 내가 아는 캐슬은 레식에 나오는 그 캐슬밖에 없는데. 이거 미리 땡겨야 되나? 아까 <laughs> 이거 어떡하지? 오, 낙하산 펼치는 소리 달라졌어. 이거 조종이 조금 달라졌는데? 뭐가 많이 달라졌는데? 뭔가 느낌이 달라요. 그냥 여기 갈까? 그냥 여기 가자 그냥. 뭐 주변에 사람이 없어. 와, 오! 우와, 봤어? 봤어? 바뀌었어요. 대박. 와, 여기 그리고 되게 마을 같아. 산타 할아버지가 나올 법한 그런 마을. 오, 400. 건물도 좀 특이하고. 아, 첫총이 윈체스터 뭐야 이거.
사람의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 파밍이 그렇게 좋진 않네요. 맞아. 포나 같아. 아, 떡배 싫어요? 나한테 왜 그러냐? 아, 진짜 나한테 왜 그러냐. 윈체로도 충분하다고요? 전혀 아니고요. 자기장이 좀 먼 것 같은데 기분 탓이길 바라며. <laughs> 제발. Oh my god. 근데 살짝 렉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렉 걸리는 것 같아. 그죠? 나만 느끼는 거 아니지? 문이 활짝 열려있으니까 되게 불안한걸? 마치 누군가가 있다는 걸 암시하는 것 마냥. 오랜만에 하려니까 손이 잘 안 움직인다. 아, 이거 되게 파밍을 못하겠어요. 손이 안 움직여. 옛날에는 파밍 정말 빠르게 했는데. 가방이 안 나오지 왜? 왜 가방이 안 나오지? 여기 파밍 이상해요. 총도 잘 안 나오고 가방도 잘 안 나와. 가방이 안 나와. <laughs> 가방이 안 나와. <laughs> 이게 뭐람? 오, AR 소음기 진짜 잘 나온다. 아, 근데 중요한 가방이 안 나와요. 여기 파밍을 어떻게 해야 할지도 모르겠어. 꼼꼼 파밍이 내 그건데, 내 주특기인데, 이거 여기는 꼼꼼 파밍을 못하겠어. 아, 드디어 가방 나왔다. 아, 편안. 어? 아, 지상렬씨다. 지상렬씨다. 한번 써봐야겠다. 장전속도 엄청 느리네. 왜 안 열려? 얘는 AR이겠죠? 네, 이거 레식에서는 지상렬씨라고 불러요. G36C. 발음이 지상렬씨랑 비슷하잖아. <laughs> 레식에서는 지상렬씨라고 불러. 애쉬의 주 무기 중 하나죠? 아, 레식이 모든 게임에 녹아있다고? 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게임을 사랑하는 게이머가 나쁜 건 아니잖아요. 잘못된 건 아니잖아요. 게임 스트리머인데 당연히 게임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하지 않을까? 그래서 나는 레식이 내 게임에 소음기 되게 잘 나오네? 녹아있는 게 나쁘지 않다 생각해.
호치. 뭐야? 아이코. <laughs> 오늘따라 유난히 레식이 하고 싶지 않아. 아, 물론 그 부분은 저도 조금 잘못됐다고 생각하기는 하지만, 아, 근데 그것 또한 자연스럽지 않나. 네. 사람이 좋아하는 걸 쉽게 못 버린다는 건 그만큼 정이 많다는 뜻이거든요. 제가 이만큼 정이 많습니다, 여러분. 아, 차 소리 나잖아. 나랑 동거하고 있었어. 같이 가! 같이 가자구. 쟤 운전 진짜 못한다. 근데 나도 쟤를 쳐다보고 있을 때는 아닌데, 나도 이제 빨리 가야 되는데, 아, 나 파밍을 왜 이렇게 못했지? 오, 야. 야. 아직도 안 갔어? 좀 가라, 야. 좀 가라. 자기장이요? 괜찮아요. 그런 것쯤은 두렵지 않아요. 그런 걸 두려워해선 큰 사람이 될 수가 없어요. 자기장이 온다 한들 나는 내 의지를 꿋꿋이 지켜야지. 그렇게 쉽게 나를 꺾으면 안 돼. 차가 또 있어? 도대체 몇 명이 있었던 거야? 단 한 명도 마주치지 못했는데. 또 소리나. 차 소리 두 개야. 아, 하나는 비행기 소리구나. 못 나가나? 못 나가네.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기다려봐요. 아, 이거 못하네. 좀 탈 수 있는 차 없나? 일단 자기장 쪽으로 뛰어보겠습니다. 예. <laughs> 일단 가보겠습니다. 아, 첫 페이지라 안 아플 거예요. 네. 괜찮아, 괜찮아. 오. 얌얌. 오! 얌얌. 크, 좋다, 좋아. 차 타고 가면 이런 거 못 주워 먹죠? 뜻밖의 장소에서 뜻밖의 물건을 얻었다. 이봉주 메타가 아니라 이 모든 건 SR 소음기를 먹기 위한 큰 그림이었어요. SR 소음기를 내가 줍게 된다 그러면은 이제 이따가 분명히 에미사가 나올 거거든요. 에미사가 나오잖아. 왜 내 화면에 곰팡이가 피지? 에미사가 나오면 이제 SR 소음기를 딱 끼고 빵야빵야 해가지고 이제 적을 다 때리는 거지. 와, 눈 밟는 소리 봐. 들려요? 발자국도 남아. 쫄려. 이거 발자국 추적할 수도 있겠다. 눈밭 다닐 때는 조심해야겠는걸?
좀 빨리 사라지기는 하는데 그래도 이게 조금 어느 정도 영향은 미칠 것 같아. 근데 솔직히 저 발, 오야. 저 발 저기가 보일 정도면은 소리가 이미 다 들려서 위치, 저기 뛰어다니네요. 위치가 들켰을 가능성이 높긴 한데. 아씨, 좋겠다. 난 차 없는데 넌 차 있냐? 아씨, 좋겠다, 야. 살짝 비껴갈게요. 이거 정면으로 가면은 무조건 죽으니까. 세쿠시하게 히치하이킹 하라고? 아, <laughs> 오빠, 태워줘. <laughs> 싹불가능. 전혀 세쿠시하지 않아. <laughs> 전혀 세쿠시하지 않아서 싹불가능. 왜? 밥 먹는데 뭐야? 뭐 어때서? 아, 오토바이가 아니라 바위구나. 무슨 바위가 오토바이 모양으로 생겼대. 아휴, 겨우 왔다. 어떻게 어떻게 오기는 했는데 자기장 운이 나쁘지 않네요. 일단 저는 존버 마스터가 꿈이기 때문에 존버를 하고 일단 먼저 in을 해야겠다. 너무 허허벌판이야. 그리고 배그를 너무 오랜만에 해서 어떻게 운영하는지 다 까먹었어. 나 너무 레식처럼 하는데 배그를? <laughs> 몽탄이에요? 에이, 설마 그러겠어. 나 그렇지는 않는다. 이미 털려있네. 석궁 들어달라고요? 안 돼요. 어? 시체다. 뭐 혹시 먹다 남은 거 있나? 철푸덕. 아, 마음이 불편하다. 야, 잠깐, 여기 누가 갔어. 발자국 있어. 보이죠? 발자국 있어.
또 있나? 발자국? 그죠, 그죠. 이게 그렇다니까? 아까 내가 했던 얘기가 맞는 것 같아. 이거 봐. 일로 들어간 발자국이 있어. 아, 지금부터 움직여야겠다. 산으로 들어갈게요. 아이, 어렵다. 내 흔적을 남기지 않겠어. 아, 언제 싸우냐고요? 다 때가 되면 싸우게 되어 있어요. 꼭 싸워야 합니까? 세상을 그렇게 너무 치열하게 살면 안 돼요. 우린 이미 현실에서 이렇게 치열하게 살고 있어. 게임에서까지 치열하게 살아야 돼? 게임에서만큼은 좀 느긋하게 여유를 가지고. 와, 앞에 소음기 있다. 살아야 할 필요가 있어요. 졸로 안 가야지. <laughs> 안녕. 소음기 진짜 무섭다, 여기. 일로 가면 뒤잡힐 것 같은데, 양각. 몰라, 일단 가. 들어가는 게 우선이야. 여차 여차 했는데 24명 남았네요. 발소리 들리는 것 같다고? 진짜? 저게 아마 지상렬 씨 소리겠죠? 탑10 어렵지 않아요. 이미 능선을 먹고 있을 거예요. 이쪽에서 소리 났으니까 저쯤에는 분명히 있을 거고. 맞네. 이쪽에 있네. 가장 높은 고지대를 먹는 게 가장 이상적이긴 한데 그렇지 못할 때는 양각을 역이용하면 돼.
이거는 솔직히 좀 하기 힘들기는 한데, 기다렸다가 끝자기장을 타고 가야겠다. 끝자기장 타고 갈게요. 나 사운드 버그 좀 있는 것 같은데? 미리 돌자. 저기에 지금 한눈 팔려있을 때 난 저길 보는 게 아니라 여길 보면서 가야 돼. 뭐야, 아, 렉 걸려. 렉이란다. 뭐지? 버그? 앞에 사람 있는 것 같아. 있네. 저런 애들이 있어서, 이런 애들이 있어서 맨 끝에부터 타고 가야 돼요. 진짜 맨 끝. 아니면은 저런 애들한테 뒤따요. 얘는 자기가 끝에서부터 왔으니까 뒤에 뭐가 없다고 생각할 거거든요. 근데 사실 뒤에는 내가 있지. 위치는 쟤가 더 유리하니까 굳이 건들지는 않을게요. 쟤는 엄폐물이 많은데 나는 엄폐물이 별로 없어. 그리고 위치를 들켰죠? 좀만 더. 이 집 위험한데. 왕. 여기서부턴 자리 싸움이야. 자리를 잘 먹어야 돼.
내가 왔던 길을 다시 되돌아가야 하는군. 존버할게요. <gasps> 와, 저게 뭐야? 에임을 못 잡겠어. 아, 에임을 못 잡겠어. 이거 못 잡은 거 실화인가? 와, 저 뭐야, 예티야? <laughs> 저 뭐야, 예티야? 이렇기 때문에 제가 굳이 싸우지 않은 거거든요? 아, 네. <laughs> 아, 근데 저거 진짜 사기다. 저거 어떻게 봐? 이렇게 가면 안 들킬 수 있어. <laughs> 이렇게 가면 안 들킬 수 있어. <laughs> 이렇게 가면. 있다, 있다. <laughs> 이렇게 가면 안 들킬 수 있어. 이렇게 싸도 이렇게 가면 안 들킬 수 있어. 네. 이렇게 가면, 이렇게 총을 못 쏴도 이렇게 가면 괜찮아. 그쵸? 길리 예쁘죠? <laughs> 여기서 기다리면 돼. <laughs> 야! 걸렸다. 걸렸다. 예. <laughs> 잠깐만. 뭐지? 응? 길리 슈트 있다고요? 어디? 아! 아하! <laughs> 아하. 에차. 안 걸렸어, 안 걸렸어. 아, 개꿀. <laughs> 아, 개꿀. 후라이팬을 왜 버려요? 후라이팬 버리면 안 돼. 아, 이거 근데 어떻게 올라가지, 이제? <laughs> 이제 어떻게 올라가지? 도핑? 아, 오케이. <clears throat> 도핑 좋지. <laughs> 3명 남았어. 나 구상싸움 할래. 나 구상싸움 할래. <coughs> 구상싸움 할래. <laughs> 나 구상 7개 있어. 쌉 가능. 지금 먹고. 지금 먹어. 먹어. 와, 진짜 아프다. 와, 진짜 아프다. 와, 진짜 아파. 이거 구상싸움 못해. 와, 이거 진짜 아파. 와, 진짜 아파. 와, 이거 진짜 아파. 야, 얘네 나머지 2명 뭐야? 뭐야, 너네 뭐야? 너네 티밍이냐? 핵이냐? 뭐냐? <clears throat> 와, 이거 죽겠는데, 진짜로? 이번엔 못 버텨. 아, 이거 어떡해. 너무 아파. <laughs> 얘네 뭐예요? 얘네 뭐하는 애들이야? 너네도 구상싸움하니? 안 돼, 졌다. 뭐야, 얘네? 얘네 어떻게 버텨? 에바야! 이게 뭐야? <laughs> 아, 나 많이 추했나? <laughs> 아무튼 존버 마스터 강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존버는.